이제 한양대역 2번 출구에 내렸는데 한번 올라가 보자.
그래, 올라가자.
여긴 올라오자마자 건물이 바로 보이네.
지금 한양대는 이렇게 바로 앞에 한양대역이라고 우리 학교 이름을 딴 역이 있어서 학교 오기가 되게 편하네. 그래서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우리 모든 건물이 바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우리의 소개를 먼저 할게. 나는 <laughs> 한양대학교 도시공학과 20학번 김지우야.
나는 한양대학교 정보시스템학과 17학번 한형서라고 해.
나는 오늘 한양대학교 친구들이 학교 소개를 시켜준다고 해서 오늘 한양대학교 한번 놀러 오게 된 인하대학교 17학번 여행규라고 해.
아, 박수. 탐방을 시작할 건데 우리 어디부터 보지?
학생회관부터 가볼까?
아, 그럴까? <laughs> 아, 가기 전에 여기가 한양플라자지?
가자. 그치.
어떤 걸 팔지?
식당도 있고 한양대학교의 기념품도 파는 곳도 있고.
과잠이나 한양대학교 마크가 들어간 공책, 필통 이런 거.
그치. 그치. 그런 것들도 많이 팔고, 그리고 2층부터 5층까지는 동아리방으로 이용이 되고 있어.
저기 투썸 같은 경우에는 한양대생이 한 몇 퍼센트 정도 할인이 된다고 들었어.
그치. 한양대생만의 그런 할인 이벤트가 있더라고.
학식도 조금씩 더 싸게 팔고 있고 맛있어서 다른 학식보다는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가격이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지.
그치. 맞지.
1층에서 학식도 파는구나.
맞아.
한양 유니버시티에서 세워져 있네, 뭐가?
맞아.
지나가다가 보면은 눈에 잘 보이고 좋은 것 같아.
아무래도 미관적으로 좀 좋아 보이지.
사진 찍기에도 되게 예쁠 것 같아.
맞아.
그니까.
한번 올라가 볼까?
그러다.
이제 봄 되면은 이렇게 벚꽃들이 많이 펴. 학생들이 지나가다가 저 벚꽃 보면서 사진 찍기도 하고 좀 이뻐. 나름 명소라고 말할 수 있지.
맞아, 맞아.
학교 안에 또 병원이 있어서 왕십리랑 병원이랑 이어지는 셔틀버스가 있거든. 그래서 보통 병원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셔틀버스를 많이 이용하게 되고.
거기 병원 순환버스 타는 곳 이렇게 써져 있네.
여기 그러네. 정류장이 있구나.
맞아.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우리는 동문회관이라고 얘기를 해. 이제 동문회관에는 위층에 H스퀘어라고 해서 웨딩홀도 있고, 아니면은 전반적인 동문과 관련된 업무를 처리하는 그런 곳이라고 말할 수 있어. 이제 여기에 신한은행도 있어서 학생증 관련 업무도 처리를 해줘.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은 한양대학교 병원이 나오는 거지.
병원이 좀 지어진 지 오래됐어. 한 1980년도쯤에 지어졌었는데, 아무래도 그 당시에는 최대 규모의 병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기도 했지.
이거는 건물이야?
저기는 이제 학생회관이라고 해서 학생들의 전반적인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곳이기도 해. 보통 이제 학생증을 재발급 받거나 휴학 관련해서 이제 학생들의 전반적인 행정 처리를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 보면 알겠지만 밑에는 북카페라고 해서 학생들의 전공 서적이라든지 그런 서점의 역할을 하는 곳이 있고, 2층에는 보면은 카페가 있는데 저기는 커피값이 많이 싸서 학생들이 자주 애용하기도 해. 이제 또 식당도 있는데 그렇게 맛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laughs>
다음으로 가볼까 그러면?
그래, 한번 가보자.
그래.
저쪽 앞길을 보면은 이제 쭉 뚫리는데 저쪽이 왕십리 가는 길이거든. 그래서 한양대생들이 이제 좀 수업 끝나고 놀러 간다 싶으면 저쪽 가서 맛집도 있고 뭐 밥집도 있고 해가지고 좀 놀러 가는 곳이지.
아, 학교랑 그럼 바로 그 놀거리가 있는 곳들이랑 이어지는 거네?
응. 그치.
그치.
한 5분, 10분이면 가서 그냥 역을 한 개 정도 가야 되기는 하는데 걸어서도 전혀 부담이 없어서.
아, 진짜 가깝다.
맞아.
음.
저기 있는 건물은 뭐야?
604번이라고 적혀져 있는 건물이랑 606번이라고 적혀져 있는 건물이 전부 다 의과대학 건물이라고 말할 수 있어.
아,
보통 의대 학생들 또는 간호학부 학생들이 이용을 많이 하는데, 이제 우리 같은 일반 학생들은 좀 이용을 하기가 어렵지.
나도 이제 실험 수업 끝나고 왕십리 가는 길에 항상 이 의대 건물을 지나치게 되는데 가운 입고 의대 과잠을 입은 정말 멋있는 <laughs> 의대생분들을 볼 수가 있어.
여기 옆에도 높은 계단이 하나 보이네?
여기가 이제 나무 계단인데 우리는 158계단이라고 불러. 그래서 여기로 따라서 쭉 올라가면은 저기 위에 건물이 두 개 있는데, 이제 507번이 자연과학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508번이 인문과학관이라고 얘기를 해. 508번은 인문과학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 뭐 국어국문이라든지 영어영문 또는 독어독문도 있더라고. 그런 친구들이 다니는 곳이고, 507번은 공대 친구들이 실험 진행을 할 때 보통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하고, 이외에 수학과라든지 물리학과.
그럼 507동, 508동 간 학생들은 이 계단이 가장 빠른 길인 거잖아.
그치.
4년 동안 다니면 이제 자동으로 강철 다리가 이제 될 것 같은.
아, 그러니까.
나는 실제로 저 계단으로 딱 한 번밖에 올라가지 않았어. 친구들과 이제 지각을 할 것 같으니까 아, 저쪽으로 올라가자 했는데 그때 이제 참교육을 당하고 그 다음부터는 여유롭게 저쪽
<laughs> 그렇지.
이게 경사해가지고.
등산로로.
그렇지. 학교를 좀 일찍 오든가. <laughs>
<laughs> 여기가 이제 88계단이라고 불리는데 시공 전에는 계단의 개수가 88개라서 88계단이라고 불렸거든. 지금은 공사 이후에 3개가 줄어서 85계단이지만 여전히 되게 많은 계단 수를 자랑하고 있어. 여기에 어떤 전설이 있지?
왼쪽에 보면은 애국이 빨간색이고 한양이 파란색으로 그려져 있는데, 옛날부터 내려온 속설이긴 하지만 빨간색 쪽으로 걸어가면 A 플러스를 받는다고 그렇게 내려오고, 여기 한양 쪽으로 걸어가면은 F 학점을 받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전부 다 애국 쪽으로만 다니고 있어.
그러면 <laughs> 우리도 왼쪽으로 올라가야겠네. 아, 왼쪽으로 올라가 보자.
그렇지. 그래.
실제로 나는 아무 신경 안 쓰고 오른쪽 한양으로 다녔다가 F를 받은 적이 있었어. <laughs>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올라오자마자 여기 사회과학관이라는 건물이 있어. 아마 정치외교학과 이런 과 학생들이 쓰는 건물이겠지?
그치. 여기가 이제 뭐 언론정보대학원도 있고 국제관광대학원도 있고 관광학부 아니면 정치외교학부, 사회학부 이런 친구들이 이제 이 건물을 사용을 해. 그리고 또 이제 교양 건물로도 사용을 하는데 이제 나는 여기서 중국어 수업을 들었었어. 한번. 건물이 좀 오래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내부는 깨끗하더라고. 공부하기엔 딱 좋은 곳인 것 같아.
그렇구나.
한번 다음 건물로도 가볼까?
그래 그래.
저기 앞에 있는 건물은 뭐야?
저기 건물은 공과대학 학생들이 수업을 들을 때 사용을 하기도 하고 정부 시험, 뭐 변호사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큰 시험이 있을 때마다 여기를 공간을 대여를 해서 시험을 치르더라고. 나도 저번에 이제 변호사 시험 쳤을 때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넓더라고.
그럼 한번 들어가 보자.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QR코드를 찍으면 이런 식으로 출입 가능이라는.
아, 출입 가능이라고 인증이 뜨네.
그리고 그 전에는 이렇게 코로나19 자가 체크를 하게 되어 있어. 그래서 본인이 열이 있는지 이런 걸 다 체크한 다음에 제출하면은 이제 이렇게 출입 가능하다는 게 뜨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 들어갈 때는 이제 학교 학생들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학생증을 찍고 들어가.
학생증. 들어가 봅시다. 지금 이제 공학관 건물에 들어왔는데 1층에 보면은 라운지가 하나 있어. 이제 노영백 라운지라고 해서 여기에 많은 기부금을 내주신 분의 이름을 따서 우리는 라운지 이름을 짓고 있어. 이따가 도서관에도 보면 알겠지만 노영백 라운지 이외에 다른 라운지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소개를 하고, 평소에는 이제 대화를 할 수도 있고 그룹 스터디를 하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 여기도 이제 공대 도서관이라고 해서 열람실 비슷한 것도 있고 책을 그대로 빌릴 수 있는 곳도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잠정적으로 사용을 못해서 좀 아쉽더라고.
우리 이제 제1공학관 봤는데 그 다음은 어디로 가?
우리 학교의 중앙도서관 백남학술정보관으로 갈 건데 여기도 이제 경사가 조금 가파르지? 아까 애국한양 계단을 올랐을 때처럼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맞아.
한번 가보자.
근데 요즘은 빔을 타고 다닐 수가 있어가지고 옛날보다는 조금 더 올라오기 편안한 것 같아.
그치. 학교랑 이제 전동 킥보드 업체랑 협약을 맺어서 캠퍼스 안에 이런 전동 킥보드들을 많이 배치를 해놓더라고.
아, 저기 이렇게 모여 있네, 일부러.
그치, 모여있지. 한양대학교 학생이면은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
맞지.
아,
근데 실제로 많이들 타고 다녀. 오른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백남학술정보관이라는 도서관이야.
도서관이 이제 산꼭대기에 있다. 그치?
<laughs>
아주 공부할 의욕이 사라지는구만.
근데 내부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이게 실제로 2017년에 학교 선배님들의 기부를 받아서 리뉴얼 했었지.
그치? 내부 구조를 싹 바꾼 적이 있어, 학교 측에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분들 이름을 따서 아까 10에서 노영백 라운지라고 했듯이 이종훈 라운지, 이승규 라운지 이렇게 말을 하지, 1층에.
그치?
이제 학생증을 찍고 들어가 볼게. 이제 이분이 이제 김현준 박사, 백남 김현준 박사라고 되어 있고, 이제 보통 1층은 이렇게 라운지들이 엄청 많은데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라운지들이 많아. 보면은 순교 라운지 이렇게 공부할 수도 있고, 이제 사람 이름을 따서 만든 게 많더라고.
이제 도서관에서 나오면은 이제 이쪽으로 길이 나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어떤 곳이 나오지?
우리가 흔히 삼캠이라고 불리는 여러 단과대학 건물들이 있어. 한번 차근차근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자.
그래?
저기 앞에 있는 저 건물이 생활과학대학이라고 해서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 친구들 또는 의료학과 친구들, 식품영양학과 친구들이 이용하는 건물이기도 하고, 여기 7층에 또 교직원 식당이 있어. 가격은 좀 나가긴 하지만 그만큼 퀄리티가 보장이 돼서 학생들이 많이 애용을 하는 곳이기도 해.
맞아. 학식 중에서는 가장 맛있는 곳이야. 아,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은 사자가 군것질할 때라는 거 보이지?
오.
응.
사자가 군것질할 때가 무슨 뜻이야?
저기가 편의점인데 우리 학교의 마스코트가 사자거든.
맞지. 그리고 짧게 해서 싸군이라고 부르지. 공부하다가 이렇게 벤치에 나와서 쉬기도 하고, 이제 싸군에 와서 군것질하고, 이제 그런 게 좀 가능한 좋은 공간이지. 한양대 오르막길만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쪽으로 가면은 내리막길도 있네.
그치, 오르막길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는 법. <laughs>
<laughs> 자, 이렇게 걸어서 새로운 건물이 하나 나왔는데 이 건물은 뭐지?
여기는 이제 법대라고 얘기를 하지. 보면은 알겠지만 여기가 제일 법학관이고, 이제 여기는 이제 법학학술정보관이라고 해서 법대생들을 위한 그런 도서관들이 존재를 해. 근데 일반 학생들도 이용을 할 수 있어서 나도 보통 공부를 할 때는 저기서 많이 공부를 하지. 그리고 이제 법학학술정보관 옆에 붙어있는 건물이 경제금융대학이라고 해서 경제금융학부 학생들이 이용하는 공간이야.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다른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경제학과 친구들이 다니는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여기 옆에 행원파크라고 써져 있는 데는 어디야?
공원 비슷한데 경영대 저기 엄청 큰 건물이 하나 있잖아. 저게 이제 경영대학교 건물인데 경영학부 또는 파이낸스 경영학부 친구들이 이용하는 공간이야. 그런 친구들이 이용을 하다가 쉬러 나올 때 여기 행원파크에서 많이 쉬더라고. 이제 밤에 벚꽃 구경하면은 진짜 이쁘더라고.
저기는 이름이 왜 올림픽 체육관이야?
88 서울 올림픽 알지? 88 서울 올림픽을 진행했을 때 실제로 배구 경기를 여기서 진행을 했었어.
그래서 이름이 올림픽체육관이야. 그래서 왼쪽에 보면은 배구를 하는 그런 그치, 형상이 있잖아.
그림이 그려져 있네.
배구 경기를 여기서 진행했다는 거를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식을 하나 세워놨고, 보통 여기서 입학식 아니면 졸업식을 많이 진행을 해. 평상시에는 체육학과 친구들이 이용을 하는 곳이기도 해. 수업을 듣기도 하고 스포츠와 관련된 교양도 여기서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
음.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또 어떤 건물이 나오지?
ITBT관이라고 해서 컴퓨터공학부 또는 내가 다니고 있는 과인 정보시스템학과 또는 이제 생물 생명과 관련된 학과 친구들이 이제 수업을 듣는 곳이기도 해. 이제 건물이 좀 신기한 게 1층이랑 지하 1층에는 연극영화학부, 무용학과 이런 친구들이 이용을 하더라고.
전혀 다른 과의 학생들이 쓰는 것 같네.
그치.
이 건물에 BT라고 써져 있네.
이쪽에는 BT라고 적어놨고 건물 반대편에 IT라고 적혀져 있어.
여기 써있다. ITBT가.
그치, 여기.
말했던 것처럼 되게 다른 학과인데 다 섞여 있는 건물이구나.
그치.
I가 인포메이션 할 때 I고 B가 뭐 바이오 이런 거구나.
그치. 바이오테크놀로지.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되게 큰 운동장 같은 게 보인다.
최근에 완공된 아주 따끈따끈한 곳이라고, 대학 축구 리그라고 얘기를 하지. U리그를 이제 진행을 할 때 한양대학교 홈 그라운드로 이제 사용을 하고.
다시 이쪽으로 올라오면은 우리가 처음 나왔던 저기 한양대역으로 이제 돌아갈 수 있게 돼. 저기를 애지문이라고도 부르지?
애지문?
응, 맞아.
애지문이라고 하는 이유가 우리 학교에 지어진 이념이 애지 실천이야. 사랑의 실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애를 따고 지는 우리가 지혜할 때 지자를 따와서 그래서 사랑의 실천과 지혜롭게 사랑을 하라라는 의미에서 이제 애지문이라고 이름을 지어놨어.
음,
여기에 사자상이 있네.
그치. 우리 학교의 상징이다 보니까 사진을 많이 찍는데 아예 이렇게 길로 들어갈 수 있게 공사를 얼마 전에 했더라고.
왼쪽에 있는 건물은 우리가 본관이라고 얘기를 해서 입시 시즌에 가장 바쁜 건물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물은 이제 구본관이라고 얘기를 해서 옛날에 본관으로 썼던 건물인데 지금은 이제 역사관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
음.
약간 구와 신의 조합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 한양대학교 한 바퀴 둘러봤는데 오늘 어땠어?
실제로 다른 친구 학교에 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둘러본 게 진짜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학교 탐방하는 것처럼 하는 게 막 고등학생이 된 것 같은 뭔가 기분이었고, 이 영상을 보게 되는 학생들도 뭔가 좀 동기부여가 됐으면은 좋을 것 같다.
<laughs>
나는 이제 학교에 입학한 지 1년이 넘었는데 학교 자체를 많이 둘러볼 기회는 없었거든. 맨날 가는 곳만 가고. 근데 이제 오늘 정말 많은 학교 건물들을 둘러볼 수 있어서 나도 색다르고 좋았던 것 같아.
우리 학교 이외에도 이제 다른 학교 소개 영상들도 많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참고를 해봤으면 좋겠어.
모두 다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도 눌러주고. <laughs> 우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 안녕.
안녕.